안녕하십니까, 양가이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 리모델링 공사입니다. 자, 저 위에 물을 뿌리는 곳은 기존 그 몰딩을, 널따란 몰딩을 뜯어낸 자리입니다. 이십 년 전에는 몰딩을 먼저 붙여놓고 미장을 했기 때문에 몰딩을 뜯어내면 거기가 아, 미장 두께만큼 푹 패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메꾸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. 요즘 나오는 몰딩은 그 마이너스 몰딩이라 해서 굉장히 얇게 나오기 때문에 저렇게 메꾸지 않으면은 그 몰딩을 할 수가 없죠. 여기 이제 거실 창입니다. 체리, 이십여 년 전에 유행했던 체리 색깔 샤시 창입니다. 바깥에 라운드 창은 그냥 두고 이 빨간색 보이는 이 거실 창을 이중창으로 교체를 하게 됩니다. 천정에 커튼 박스가 있는데 창을 이중창으로 교체를 하게 되면 저 커튼 박스가 거의 묻혀버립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이건 아파트라기보다는 빌라인데 빌라가 한 다섯, 다섯 동 정도 되는 아, 그런 아파트입니다. 여기 이제 베란다 쪽에 샤시죠. 예. 뭐 오 밀리미터 그냥 환유리로 되었으니까 뭐 단열이 될, 될 수가 없죠. 네. 이렇게 이제 허술하게 지은, 이제 지어, 지었고, 뭐 이십 년 전에는 이렇게들 다 지었으니까 이제 이 샤시를 어, 뜯어내고 여기도 이중창으로 교체를 할 겁니다. 자, 뒷발코니부터 이제 창틀을 끼우는데요. 아, 방금 보신 그 창, 그런 창틀이 뒷발코니에도 똑같이 예, 설치되어 있었습니다. 그걸 뜯어내고 이중창, 창 프레임을 지금 설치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. 이제 좌우측으로 어, 창을, 창틀을 먼저 끼웁니다.
뭐 오래된 아파트라, 어, 창, 창문 같은 거를 뭐 책 아주 고급 같은 거는 못하고 이제 중저가 브랜드 대우 하이원 샷이라고 중저가 브랜드로, 어, 설치를 합니다. 단열이 이제 가장 취약하다 보니까 이중창을 대고, 어, 달고 거기다가, 어, 벽체에 한 번 더, 어, 음, 가벽을 더 만들어서 단열층을 만들어 줍니다. 그러면 이제 발코니 쪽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, 어, 단열이 강화가 되겠죠. 이 벽은 뭐, 어, 아랫부분, 내가 딛고 올라선 부분은 이제 뭐 콘크리트가 아니고 거의 벽돌로 쌓아 올린 거라고, 어, 보시면 될 겁니다. 원래 샤시가 들어있던 자리에 그대로, 어, 끼워 넣고, 어, 고정을 하게 되죠. 자, 여기는 이제 거실창이죠. 거실창을 뜯어냈는데 저렇게 석고 한 장 위에다가 창, 창틀을 올려놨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뭐 안 쳐지고, 어, 있었던 게 참 <laughs> 신기할 정도로, 예, 그냥 석고보드 위에 창이 올려져 있었어요. 뭐 이제 알루미늄, 음, 샤시에다가 오 밀리미터 그냥 홑유리니까 뭐 가벼워서 이제 버텼겠죠. 네. 하지만 이제 이중창 십육 밀리미터 피아로 들어가게 되면은 무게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, 어, 보강을 해주지 않으면은, 어, 처질 수밖에 없죠. 네.
레이저로 수평을 맞춰하고 안쪽에 그 <clears throat> 먼저 받침대를 받치고 바깥쪽에 나중에 다시 이제 샤시 틀을 넣고 거기 맞춰서 또 가벽을 한 번 더 만들, 만들어 줘야 됩니다. 표시를 해놓고 어, 표시된 곳을 재단을 하고 그 자리에 다시 박아 놓습니다. 자, 안쪽은 보강이 됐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사이에 우레탄 폼을 다시 또 한 번 더 쏴줍니다. 폼이 다 들어갔고 이제 창틀을 끼우게 되죠. 예, 커튼 박스를 다 장식을 하고 위로 쑥 올라갔습니다. 자, 백십오 정도가 밖으로 더 나왔죠. 예.
오래된 아파트들 가보면은 뭐 정말 허술하기 짝이 없, 없도록 이 창틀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뭐 단열은 뭐 거의 뭐 기대할 수 없을 만큼 사춤도 어 그냥 시멘트 종이로, 예? 끼워갖고 그냥 사춤 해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. 예. 이때까지도 이 아파트 지을 때도 뭐 그렇게 했던 겁니다. 이십여 년 전이니까. 그때도 우레탄 폼은 있었는데 가격이 비쌌는지 옳게 제대로 쏴주지를 안 하고, 안 하고 그냥 끼워 놓은 거예요. 자, 창문을 다 같이 제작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틀이 반듯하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창문을 끼우기가 힘들겠죠. 그래서 수직, 수평 정확하게 맞추고 이제 앞부분에 한 번 더 보강을, 벽을 이제 만들어 줍니다. 자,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, 어, 세로로, 어, 각목을 받쳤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 간격이 이제 저 정도면은, 어, 사시 틀이 처질 염려는 없겠죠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부에서 어, 마감되는 음, 전체 과정을 상세하게 다시 올려드릴 것을 약속하고 여기까지 예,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